패티, 이게 그, 그 피트라노인가? 맞을걸? 근데 이, 얘가 왜 이렇게 가만히 있냐? 어, 피, 피티 티라노 아니야? 크긴, 크긴 큰데. 어, 이게 피티 티라노가 맞아? 나는 아닌 것 같은데. 맞다, 크롱. 난 아닌 것 같다, 크롱. 근데 피티 티라노가 이렇게 까만해, 크롱? 아, 뭐, 뭐 까맣대. 야, 인터넷 치면 다 나오니까 찾아봐. 에휴. 근데 진짜 인터넷 치면 나온다고? 그래, 인터넷 치면 나와. 패티, 이거 거짓말이지? 랄라이 도라이야. <laughs> 사실 이거 피티라토 아니거든. 그건 뭔데? 아, 그 티라노의 동생. 어, 어, 어? 너 저번에 그 뭐 갈색 티라노인가 뭐 그 녀석 만났잖아 뭐. 어, 걔야. 걔 동생이라고. 아니, 근데 그 티라노가 그렇게 늙었어? 얘 이제 그거 몰랐어? 어떻게 그 티렉스를 모를 수 있어? 음. 어? 이게 뭔 소리지? 음. 음.
그때.
얘들아, 아까 그게 무슨 소리였을까?
야, 모르지. 일단은 근데 얘 왜 공격을 안 하냐?
뭐야, 다시 보니까 진짜 작더라.
내가 맞다고 했잖아. 동생이라고.
야, 그럼 동생인 게 사실이었어?
그래, 동생이 있는 건 당연히 당연히 사실 사실이야, 아니야?
마, 맞네. 음, 근데 여기 오는 나라부터 왜 이렇게 조용하지? 맞다, 크롱. 여기 정말 조용했다, 크롱. 그러니까 말이야. 아. 오, 오, 음. 패티, 여기 너무 조용한 것 같아. 빨리 여기 이동하자.
뭐 알았어. 뭐 이동한 건 당연히 아는 사실이잖아. 빨리 가자고.
그래. 어, 얘, 얘, 얘들아.
왜?
저게 뭐야? 랩, 저거 랩, 랩터 같은데?
아, 아니야. 랩터보다 좀 커.
아, 아트키로 랩터인가? 그게 뭐냐, 크롱? 아, 뭐 그런 랩터 같은 종류에 있는데, 어, 근데 아트키로 랩터는 정말 작다는데 얘는 왜 이렇게 크지? 어, 얘들아, 뭔가 피해야 할 것 같지, 얘들아. 어, 일단 여기서 일단 피하자고. 어, 어, 아, 알겠어. 얘들아, 이 정도면 거의 뭐 다 왔, 이제 걔는 뭐, 못 쫓아오겠지?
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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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지. <laughs>
음, 어? 음, 뭐야, 쟤 또 왔잖아. 어떻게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올 수가 있지?
야, 그, 그것이 바로 걔는, 쟤는 달리기가 빠르기 때문이다.
마, 맞다, 크롱. 내가 공룡이어서 안다, 크롱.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조용하지? 그리고 쟤도 안 공격하잖아.
야, 그 소식 못 들었어? 내가 저번에 그 랩터들 두 마리 다 물리치고 걔네를 다 무서워서 쫓겨다닌 거.
어, 아, 혹시 그, 그럼 서, 설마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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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야? 얘 무슨 생각하는 거야, 얘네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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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얘들아, 근데 무슨 수가 없을까?
어, 아니면 너가 처리해주는 게 어때?
내가?
그래, 너가 처리하면 될 거 아니야. 맞다, 크롱. 너 저번에 그 랩터 두 마리 한 번에 없어져라, 크롱.
아니, 걘, 얘 너무 크단 말이야. 이 큰 일을 어떻게 물리쳐?
크롱, 속지 마. 패티, 너 저번에 스콜피올렉스 물리친 거 기억 안 나?
아, 그때? 야, 그때는 내가 그때 무덤에 깨어나서 힘이 있어서 그렇고 지금 막 뛰어서 힘이 체력이 다 없어졌거든요.
망했다.
그래서 지금 힘이 하나도 없으니까 야, 뽀로로 너 좀 힘이 있지 않냐?
야, 나도 힘 없거든? 맞다, 크롱. 뽀로로는 정말 힘, 뽀로로는 달리면 체력이 다 떨어진다, 크롱. 역시 나, 크롱은 나, 나에서 제일 잘하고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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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어쨌든 이, 내가 한번 물리쳐 볼게. 나 아직 좀 체력이 좀 많이 있거든. 얘들아, 내가 한번 물리쳐 볼게. 어후. 덤벼이 랩터야! 우, 으, 간다!
으이그, 내가 그럴 줄 알았다. 그럼 우리 이제 죽었다, 크롱. 크롱, 크롱. 야, 그래도 희망은 놓지 말자고.
으, 포비 살려!
으이그, 내가 마지막 힘을 남은 패티발차기를 써도록 꼭 하지.
으, 패티 살려줘!
야, 이 녀석아! 이 패티발차기로 한 번 없어져 버릴 거니까!
오.
야, 포비 괜찮니?
어, 괜찮아. 근데 너 오늘따라 왜 그래?
뭐가?
쩌!
둘 다 있어서 둘 다 쓰려고 했는데? 날라이 도라이야. <laughs>
야, 패티. 어, 와, 왜, 왜 때려, 난?
야, 재밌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 날라이 도라이야. <laughs>
으, 또 속았어.
야, 빨리 가자기나 하자고.
오, 오.
보비, 루티 빨리 와!
알았어, 지금 갈게.
보비 무사해?
오, 괜, 괜찮아. 어, 근데 패티,
왜?
너 아까 전에 그 패티 발차기 한 번만 쓸 또 쓸 수 있다고 했지 않았어?
아, 그거 포비를 위해서 다 하는 거야.
어?
내가 너를 왜 찾겠어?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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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
그래, 사실 너도 찾고 싶어서 내가 패티 발차기 두 번은 있다는 걸 말을 안 했지? <laughs>
이- 이런 바보. 그걸 왜 말, 안 말해준 거야?
재밌으니까.
주라기 월드의 한편 밖에.
패티, 있잖아, 내가 그 너의 너가 여기, 여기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에디한테 한번 물어. 에디가 에디는 아니고 어쨌든 에디한테 그 예전에 만들었던 그 타임머신으로 너를 거기 공룡시대로 지금 타임머신 가고 있거든? 거기 도착 지점이 어 그 좀 넓은 넓은 지역인데 일단 거기로 와. 그 방방인 그 동굴 있는 쪽으로 와야 돼. 알겠지?
패티야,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?
어, 루피가 올 말할 때 타임머신이 올 텐데. 어? 루피한테 전화 왔다. 어? 어. 그래. 응. 어. 어, 알았어. 루피가 그, 그 동굴에 있는 쪽으로 있다고, 그 타임머신이 거기서 오고 있다고 그러는데?
그래? 그럼 우리 거기로 한번 가자.
알았어.
어, 이제 거의 다 왔다.
그러게. 이제 저기만 가면 그 타임머신이 올 거야.
근데 얼마나 기다렸냐, 그럼?
모르지.
타임머신이니까 빨리 오지 않겠어?
음, 뭐 하긴 그렇겠네. 좀만 버텨보자, 얘들아. 여기쯤에 온다고 했는데.
맞아. 그, 그 동굴 있는 데가 저기 아니야?
맞을 거야.
음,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다. 나도 그럼.
얼마나 기다리면 될까?
그러게.
하... 음, 이 뭔 소리지? 음, 음, 음. 뭐야, 티, 티렉스?
얘 빨리 도망쳐야 돼.
오! 저 녀석들은 우리한테 관심이 없나 보네. 어, 피할 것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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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타임머신 언제 오는 거요?
어, 저기!
드디어 타임머신이 드디어!
드디어 타임머신으로 우리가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됐어! 야, 빨리 타자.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!
예, 그렇다면 집으로!
집으로, 집, 집으로! 그럼!
결국 집에 돌아갔다고 한다.